보카 보카! 안녕하세요. 일일리포터 김기헌입니다. 오늘은 내가 그린 기린 그림 발달장애인 작가님들의 그림 일기책 전시회가 있다고 해서 제가 직접 현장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우리 함께 가보실까요? 고고고! 자, 경주시립도서관에 도착했습니다. 멋진 그림들이 전시되고 있는 이곳 한번 들어가 볼까요? 강사님이 계시네요. 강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네, 잘 지냈습니다.
네, 간단하게 강사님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는 경주 지역에서 독서문화 활동을 하고 있는 강사고요. 다양한 독서 프로그램을 통해서 시민들 만나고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어, 강사님, 우리 내가 그린 기린 그림 이 사업에 참여하면서 혹시 가장 기억에 남는 작품이 있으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아, 예, 저희 김관림 작가님이 그려주신 나의 꿈이라는 작품인데요. 모든 분들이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꿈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많이 고민하고 계셨고 많이 연구하고 계셨다는 걸 알게 되었고요. 특히 관림 씨께서는 엔지니어라는 분야에서 전봇대 위에 올라가서 전기 지식을 갖추고 하시는 자기 모습에 대한 연구가 보여가지고 감동적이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강사님이 장애인 참여 프로그램 처음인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내가 그린 기린 그림 요 사업 발달장애인분들의 작가 만들기 요 사업에 참여하면서 애로사항이 있었다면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아, 독서 활동을 많이 해보지 않으셔서 제가 다양한 그림책을 읽을 때 거기에 대한 대화 시간이 조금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책을 이해하고 거기에 대한 감상이나 이런 걸 나누는 시간이 조금 더 있었다면 더 깊이 있게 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마지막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내가 그린 기린 그림 요 사업에 참여하면서 전체 총 소감 한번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이천이십 년 모두 다들 이제 비대면 상황에서 많이 힘드셨을 텐데요. 이렇게 소-, 그림이라던가 글을 통해서 소통할 수 있고 다양한 다른 사람들을 함께 이야기 나눌 수 있다는 기회가 돼서 좋았고, 다음에도 이런 기회가 있다면 많은 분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 비대면으로 소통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작가님 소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경주시 장애인, 장애인복지 종합복지관 적응훈련반의 김관, 김관림입니다.
아, 네, 김관림 작가님이시군요.
예.
자, 우리 내가 그린 기린 그림, 그림 일기책 사업에 참여하신 중에 어, 본인이 만들어낸 작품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작품 어떤 것이 있을까요?
어, 이거,
아, 첨성대 그림 그린 걸 가장 기억에 남는다고 말씀하셨는데 간단하게 어떻게 어, 그린 그림인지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음, 저, 청, 첨성대 그림하고요.
네. 네.
저희하고요. 내가 좋아하는 거, 정상 배우하고요.
네.
첨성대 가는 걸 좋아하세요.
네. 네, 그러셨구나. 이렇게 저희 내가 그린 기린 그림 전시회를 둘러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전시회에 오시면 우리 발달장애인 분들이 그린 순수하고 빛나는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오늘부터 삼월 사일까지 전시된다고 하니까 많이 많이 보러 와세요. 경주장복 유튜브 구독, 좋아요, 좋아요!